자, 다음 주제 큐시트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보수 정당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 등 돌린 보수층을 잡기 위해서 각각 당 재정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 탈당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자유한국당은 수구보수 이미지 개선에 힘쓰는 모양새입니다. 홍준표 대표, 오늘 연세대학교 사회학과 학생들을 상대로 깜짝 특강 시간도 가졌는데요. 먼저 화면을 통해 한번 보시겠습니다.
됐어. 어제 수고했어. 될 것 같아? 보낼 것 같아? 전부 사회학과 학생들인가?
라고 부르면 되나요?
아니, 그냥 홍준표라고 그러지.
홍준표 대표님께서 와이프님께 촌년이 출세했다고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준표 청년이 정말 출세했습니다.
어떻게 한 당에 계시는 분께서 와이프에게 촌년이 출세했다는 말씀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돼지 발정제라든지 논란들이 자유한국당이 한국 사회에서 지금 여성을 다루는 방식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처음부터 가장 우리가 아픈 부분을 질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근데 그걸 여성 비하라고, 그럼 창녕 촌놈이라고 이야기하면 그건 남성 비하입니다. 경상도에서는 그거를 여성 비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네, 해당 영상이 길어서 지금 초반 분위기만 좀 봤는데요. 첫 질문한 학생도 단단히 준비해 온 것 같고 홍준표 대표도 만만치 않게 또 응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노은지 기자, 그런데 실제 분위기는 좀 어땠다고 취재가 됐습니까?
네, 일단 오늘 저 자리에 온 학생들이 홍준표 대표를 보려고 모인 게 아닙니다. 원래는 류석춘 이제 그 자유한국당 혁신위원장이 연세대학교 사회학과 교수잖아요. 그래서 류 교수의 특강인 줄 알고 왔다가 이렇게 갑자기 소개를 받은 건데 홍 대표가 이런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오늘 내가 왜 왔느냐라는 뭐 이런 질문을 받으니까 연세대에 오면은 이제 청년들과 소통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큰 효과가 있을 걸로 봤다. 그러면서 내 모교가 고려대인데 고려대에서는 오라는 연락이 안 온다. 이렇게 하면서 농담을 던졌어요. 일단 학생들이 좀 날선 질문들을 많이 했습니다. 일단 첫 질문조차 저런 게 나왔었고 그래서 홍 대표가 중간중간에 뭐 이런 질문 고맙다라고 하면서 좀 당황해서 물을 마시는 장면도 많이 연출이 됐었고요. 그리고 만약에 자기가 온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오지 말라는 식의 어떤 플래카드가 걸릴 것 같아서 몰래 왔다 이런 농담도 던졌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전 실제적으로 속마음을 털어놓은 것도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오늘 첫 질문에서 부인에 대해서 여성 비하 발언 논란 빚었던 발언 갖고 질문이 나왔는데 이 외에도 권위주의에 대해서 많이 또 질타한 듯한 발언 질문들이 많이 쏟아졌다면서요.
네. 네, 아무래도 대학생들이다 보니까 보수정당에 대한 이미지가 권위주의적이다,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이런 질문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홍준표 대표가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특별히 자기 자신이 입고 온 의상과 빗대서도 얘기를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권위주의라는 지적이 있기 때문에 그 좀 해소하려고 요즘 제가 여러분도 작고 청바지도 입고 다니고 홍대 앞도 가고 할 수 없이 내가 사실 오늘 여기 오면서 넥타이 안 매고 콤비 입고 오려고 하다가 아침에 나가니까 집사람이 그래도 사학의 명문대학에 가는데 정장을 차려가는 것이 예의다. 권위주의로 정당을 운영하려면 어제 같은 경우에 내한테 대들면 내가 그냥 놔뒀겠어요? 근데 대들어도 그냥 다 들어줍니다.
자, 대들었는데 놔뒀다. 권위주의가 아니다 얘기하는데 대들었다라고 표현하는 것 자체도 권위주의적인 모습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요. 이 대들었다라는 단어가 상당히 민감한데 어떤 상황이었냐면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어제 혁신위 발표가 있었죠. 박근혜 전 대통령 및 친박계 의원 탈당 권유 조치가 내려진 혁신위 발표가 있었는데 이 회의 전에 홍 대표에게 김태흠 최고위원 등 친박계 그런 의원들이 다가가서 제발 이 혁신위 발표를 미뤄달라라고 이제 간청했던 이 상황을 대들었다고 표현한 겁니다. 이제 그런데 보통 대들었다라고 하면 손 아랫사람이 손 윗사람에게 예의를 넘어서 도가 넘게 이렇게 따지는 장면이 대들었다잖아요. 그래서 이 대표로서의 그런 권위주의가 다시 무의식적으로 나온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홍 대표가 대선 때도 권위주의에 대해서 상당히 말이 많았었거든요. 4월 달에는 SNS에 이런 글을 올린 적이 있었죠. 좀 보시면 야들아, 내가 너희들의 롤모델이다. 그런데 왜 나를 싫어하냐? 라는 그런 SNS인데 이게 반말로 써가지고 오히려 젊은 사람들의 반감을 사고 빈축을 샀다라는 그런 지적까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권위주의, 홍 대표 하면은 권위주의라고 이제 계속 꼬리표가 붙듯이 따라다니는데 아무래도 이번 대들었다라는 표현도 하나의 논란이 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대들었다는 표현 제가 짚어보니까 그 강병규 기자가 어제 친박계 청산작업 문제였다고 하는데 홍준표 대표 정작 나와서 기자간담회 할 땐 약간 유보적인 모습이었잖아요.
네. 네.
오늘도 역시 그랬습니까?
자, 보통 이제 친박 청산을 결정한 류석춘 혁신위원장이 저 자리에 있었는데 일단 어떤 학생이 송곳 질문을 한 겁니다. 한국당 내 박 전 대통령 자진 탈당 권유 논의가 좀 보여주기식 꼼수가 아니냐라는 그런 질문인데 홍준표 대표 대수라고 맞받아쳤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탈당 자진탈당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너무 보여주기식 꼼수 아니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꼼수가 아니고 큰 수입니다. 대수입니다. 친박계가 무슨 이념이 있습니까? 국회의원 하기 위해서 박근혜 치마자락 붙드는 것에 불과하지요. 중요한 책임 있는 세 사람은 이 당을 나가주시는 게 좋겠다. 그건 제 뜻이 아니고 유석춘 교수님의 뜻입니다.
자, 이준석 최고위원께 지금 여쭤보고 싶은데 이 어저께 친박 청산 작업을 두고 여권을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네. 네.
자유한국당에서 친박 청산한다고 문을 열어놓고 바른정당 보고 들어오라는 소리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준석 최고위원 바른정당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바른정당에 있는 사람들이 나온 거는요. 한국당 내에서 그 당시 새누리당 내에서 더 이상 혁신하기 어렵다, 인적 청산이 어렵다 생각해서 나온 것이고 저거 한다고 구호만 세워봤자 안 될 거 뻔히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회의원을 출당시키려면은 당 소속 의원 3분의 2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그게 지금 현재 당내 세력 구동은 될 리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한다고 애드벌룬 띄워놓고 그랬기 때문에 10월 중순 이후로 이제 이 시기를 못 박은 겁니다. 1심 나온 다음에 하겠다고 하는 건데 그때 가면 실제로는 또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안 된다고 이제 이야기하고 좀 더 완화된 형태. 지난 예전에 보면 당원권 정지한다 그랬잖아요. 이번엔 또 그러면 제 생각에는 흘러나오는 얘기가 벌써 당협위원장 사퇴시킨다고 합니다. 근데 당원권 정지가 뭔지 국민들이 못 알아들었거든요. 일반적으로 정치에 아주 관심이 많지 않은 국민들은 못 알아듣거든요. 출당 아니면 아닌 거지 뭐 딴 게 있냐라고 하실 텐데 당협위원장 사퇴라는 것도 크게 정치적으로 의미는 없습니다. 현역 국회의원에게. 그렇기 때문에 눈 가리고 아웅식의 징계일 거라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바른정당 내에서는 뭐 저게 혁신의 뭐 모토라는 걸 믿지 않습니다.
자, 바른정당 이준석 최고위원이 지금 좋은 힌트를 준 것 같은데, 자, 최경환, 서청원 의원이 탈당 권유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으면 출당은 못 시킬 것 같고 당협위원장 사퇴 정도 되지 않겠느냐 요렇게 관측을 했는데 저희 정치데스크 기자들이 한번 취재해서 나중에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런 한국당의 상황을 바라보는 여당의 눈초리도 곱지만은 않습니다. 한국당의 이런 행보에 대해 화장빨이라는 표현도 썼는데 이훈 더불어민주당 의원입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자유한국당 혁신위가 박근혜 전 대통령과 서청원, 최경환 두 의원의 자진탈당을 권고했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더 이상 화장빨에 속을 국민이 없는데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자신들이 신주단지처럼 모셨던 박근혜 전 대통령과 측근 두 사람의 당적을 박탈한다고 자기혁신이라고 합니다.
자, 저 발언 당을 떠나서 바른정당 유승민 의원 발언하고도 좀 궤를 같이 하는 발언인 것 같아요.
그렇죠. 유승민 의원도 이제 결국 혁신과 통합, 혁신이라는 것 그리고 그걸 전제로 한 통합이라는 거를 하려면은 저것보다는 더 혁신을 많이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사람 두 명, 특히나 뭐 최경환 의원이나 아니면 서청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뭐 영수격이긴 하지만 실제 행동대장은 아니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국민들 기억에 남는 아주 이상한 행동들을 했던 행동대장들이 남아있는 상황 속에서 과연 친박 청산이 됐다고 볼 수 있겠느냐. 뭐 국회 열리면 가가지고 사람한테 뭐 비난하고 앞장섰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지금 숨죽이고 있다고 해가지고 혁신의 대상이 아닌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저희가 바른정당 나오면서 좁히고 좁혀가지고 최소화해서 친박 8적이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에 지금 4분의 1도 안 되는 혁신안을 제시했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 국민 눈높이엔 절대 맞지 않을 겁니다.
제가 좀 더 부연 설명해드리면 이훈 원내부대표가 당적을 일단 박탈하는 것을 떠나서 일단 비전 없이 이런 행위를 저질렀다는 것 자체가 사실 별 반응이 변화가 없는 거다라고 지적을 했고요. 비협조적인 한국당의 형태가 뭐 과거 행태와 뭐가 다르냐, 그렇기 때문에 달라진 거 하나도 없다라고 비판하려는 의도였다라고 추가적으로 밝히기는 했습니다. 자, 근데 한때는 박근혜 전 대통령과 정치적 동지로 불렸던 바른정당 유승민 의원은 한국당의 이 상황을 쇼라고 단정했죠. 근데 홍 대표는 바른정당의 비난에도 개의치 않고 여전히 흡수 통합론을 내세웠습니다. 이어서 들어보시죠.
선거 때 박 대통령 팔아가지고 선거하고는 선거 끝나고 그렇게 출당 결의하는 그 사람들 이상하죠. 그건 쇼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부 이제 뭐 통합론자들은 여기에 좀 영향을 좀 많이 받아서 말씀 좀 하신 것 같은데.
영향 받을 일 없습니다. 예.
근데 배가 난파될 것 같으니까 자기들이 살겠다고 조그마한 구명정 타고 망망대해로 나가버렸어요. 선장이 바뀌고 수리해서 정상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럼 바른정당으로 나갔던 사람들이 돌아오는 게 정상이 됐죠. 좀 비급했죠.
자, 양쪽 간의 팽팽한 기싸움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준석 최고위원께 지금 바른정당 상황 좀 한번 여쭤볼게요.
예.
어저께 끝장 토론한다고 그래놓고서 결국은 유승민 비대위 체제 곧바로 못 가게 됐어요. 11월에 전당대회를 열고 그 중간에 주호영 원내대표가 일단은 권한대행을 맡는 것 같은데 이거 유승민 의원과 김무성 의원이 충돌해서 벌어진 이 일, 승자가 누굽니까?
네. 이 상황에서 봤을 때는 유승민 비대위 출범을 실패했기 때문에 뭐 김무성 대표 측이 전술적 승리는 거뒀다라고 이제 할 수 있을 텐데요. 뭐 어차피 당내 인사들이니까 그런 누가 이기고 졌고의 분석을 하긴 좀 애매하고, 다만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전당대회에 지금 이 상태로 가게 되면요. 어지간해서는 유승민 의원이 대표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11월 전에 김무성 의원을 중심으로 자유한국당과 통합이 더 가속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관측도 나오던데요.
예. 근데 지금 상황을 봤을 때 과연 그때까지 최근에 이제 어떤 여론조사에서 보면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의 통합 시너지가 얼마나 나오냐에 대해 가지고 산술적 합보다 더 낮게 나왔어요. 한참 더 낮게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현실적인 고려들을 해봤을 때 과연 두 당의 시너지가 날 것이냐? 전 지금 상황에서는 아닐 거라 봅니다. 어지간해서 지금 바른정당을 지지하는 사람들 같으면은 자유한국당에 굉장히 실망하고 더 이상 미련이 없기 때문에 바른정당을 지지하는 것인데 다시 돌아간다고 하면 저만 해도 저희 지역구에 새로 모인 당원들 같은 경우에는 자유한국당과 합당하면 난 탈당하겠다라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상황에서 현실적으로 그런 선택하기 쉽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노은지 기자. 그런데 실제 분위기는 좀 어땠다고 취재가 됐습니까?
네, 일단 오늘 저 자리에 온 학생들이 홍준표 대표를 보려고 모인 게 아닙니다. 원래는 류석춘 이제 그 자유한국당 혁신위원장이 연세대학교 사회학과 교수잖아요. 그래서 류 교수의 특강인 줄 알고 왔다가 이렇게 갑자기 소개를 받은 건데 홍 대표가 이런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오늘 내가 왜 왔느냐라는 뭐 이런 질문을 받으니까 연세대에 오면은 이제 청년들과 소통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큰 효과가 있을 걸로 봤다. 그러면서 내 모교가 고려대인데 고려대에서는 오라는 연락이 안 온다. 이렇게 하면서 농담을 던졌어요. 일단 학생들이 좀 날선 질문들을 많이 했습니다. 일단 첫 질문조차 저런 게 나왔었고 그래서 홍 대표가 중간중간에 뭐 이런 질문 고맙다라고 하면서 좀 당황해서 물을
됐어. 어디 수고했어. 될 것 같아? 보낼 것 같아? 전부 사회학과 학생들이다.
제가 부르면 되나요?
아니, 그냥 홍준표라고 그러지.
홍준표 대표님께서 와이프님께 촌년이 출세했다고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홍준표 청년이 정말 출세했습니다.
어떻게 한 당에 계시는 분께서 와이프에게 촌년이 출세했다는 말씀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돼지 발정제라든지 논란들이 자유한국당이 한국 사회에서 지금 여성을 다루는 방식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처음부터 가장 우리가 아픈 부분을 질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근데 그걸 여성 비하라고, 그럼 창녕 촌놈이라고 이야기하면 그건 남성 비하입니다. 경상도에서는 그거를 여성 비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네, 해당 영상이 길어서 지금 초반 분위기만 좀 봤는데요. 첫 질문한 학생도 단단히 준비해 온 것 같고 홍준표 대표도 만만치 않게 또 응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제 큐시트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보수 정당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 등 돌린 보수층을 잡기 위해서 각각 당 재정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 탈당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자유한국당은 수구보수 이미지 개선에 힘쓰는 모양새입니다. 홍준표 대표, 오늘 연세대학교 사회학과 학생들을 상대로 깜짝 특강 시간도 가졌는데요. 먼저 화면을 통해 한번 보시겠습니다.
술 마시는 장면도 많이 연출이 됐었고요. 그리고 만약에 자기가 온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오지 말라는 식의 어떤 플래카드가 걸릴 것 같아서 몰래 왔다 이런 농담도 던졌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전 실제적으로 속마음을 털어놓은 것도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오늘 첫 질문에서 부인에 대해서 여성 비하 발언 논란 빚었던 발언 갖고 질문이 나왔는데 이 외에도 권위주의에 대해서 많이 또 질타하는 듯한 발언 질문들이 많이 쏟아졌다면서요.
네. 네, 아무래도 대학생들이다 보니까 보수정당에 대한 이미지가 권위주의적이다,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이런 질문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홍준표 대표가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특별히 자기 자신이 입고 온 의상과 빗대서도 얘기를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권위주의라는 지적이 있기 때문에.